자, 안녕하십니까. 2019학년도 6월 고1 모의고사 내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이죠. 자, 23번입니다. If you've ever seen a tree stump, you probably noticed that the top of the stump had a series of rings. 만약 당신이 자, 본 적이 있다면 현재 완료의 경험 표현이네요. A tree stump. 그래서 여러분 밑에도 있는데 stump가 그루터기란 뜻이에요. 그루터기는 나무를 베고 나서 남아있는 밑둥, 우리가 요 밑둥을 보고 그루터기라고 하죠. 까지 stump라고 합니다. 이게 목적어예요. 만약 당신이 나무 그루터기를 본 적이 있다면 you probably 당신은 아마도 알아봤을 겁니다. notice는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나왔는데 목적어 자리에 주어동사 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that은 목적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that이죠. 당연히 명사절입니다. The top of the stump. 자, 그루터기의 제일 윗부분은 이게 주어 had a series of rings. 일련의 어떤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동그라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목적어가. These rings, 이 동그라미들은 can tell us, 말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how old the tree is. 이렇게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그 나무가. 자, 의문사절은 언제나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얘가 목적절로 사용되었고 직접 목적어입니다. tell은 사형식 수여동사니까 간접 목적어 us, 직접 목적어는 how old the tree is. And 그리고 자, 그리고 요거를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간접 의문문의 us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잊으면 안 되겠어요. What the weather was like during each year of the tree's life. 또 마찬가지죠. 그 날씨가 어땠는지 그 매년 동안에 of the 그 나무의 일생의 매년마다 매년 동안에 그 날씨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어땠는지를 우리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무엇과 같았는지를. 이것도 의문사절이에요. 그래서 등위 접속사 and가 앞뒤 의문사절 두 개를 연결하고 있네요. 직접 목적어 절 두 개죠. Because trees, 나무들이 are sensitive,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to local climatic conditions. 자, 그 지역의 그 기후 조건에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because 여기서 닫힘, 아, 아직 안 닫히기구나. Such as rain and temperature 여기서 닫힙니다. Because 절이.
자, 비라든가 온도와 같은 그런 지역의 기후 조건들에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they give scientists, 이 they가 가리키는 것은 나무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줍니다. 사형식 수여동사, 간접 목적어 scientist, 직접 목적어 some information이 되겠네요. 몇몇의 정보를 줍니다. About that area's local climate in the past. 과거에 그 지역의 지역 그 기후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줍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속어 나오면 봐두셔야 됩니다. 외워두세요. 예를 들어서 tree rings usually grow. 그 나무의 그런 원형들은 아까 그루터기에 있던 원형들을 얘기를 하죠. Usually 빈도부사 비조대 일동 앞 일반 동사 사용돼서 앞에 사용됐습니다. Grow 보통 성장을 합니다. Wider 더 넓게 성장을 합니다. 이게 주격 보어예요. 더 넓어집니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상태 동사 중 변화 동사 grow가 사용되고 있네요. In warm, wet years. 그 따뜻하고 습한 그런 어떤 해에 더 폭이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가 간격이 이렇게 넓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간격이 넓다는 얘기예요. And 그리고 are thinner, 더 얇습니다. In years 언제? When it is cold. 이렇게 춥고 건조할 때 주격보어 두 개가 등위접속사 and에서 연결되어 있고요. 자, when절 여기서 닫히고 when은 관계부사로서 앞에 있는 선행사 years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en은 해석하지 않아요. it은 비인칭 주어 날씨 얘기니까 해석하지 않죠. 그래서 춥고 건조한 그런 해에는 얇아집니다. 그러니까 춥고 건조하면 이 폭이 아까 여기서처럼 이렇게 폭 넓지 않고 요만큼씩 얇다는 얘기죠. 이 폭이 짧다는 얘기예요. If the tree, 그 나무가 has experienced, 경험을 했다면 stressful conditions, 아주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어떤 상황을 경험을 한다면, 해왔다면, 여기 if절 여기서 닫힙니다. 아, 또 닫히면 안 되겠구나. such as 구문이 또 있네요. A drought. 자, 가뭄과 같은 그런 좀 스트레스 받을 조건 하에서 조건을 그렇게 경험을 했었다면 the tree, 그 나무는 might hardly, 거의 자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hardly는 준부정으로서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거의 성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at all, 결코. 자, not at all 하면 결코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근데 hardly 준부정어니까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봐지니까 결코 뭐뭐하지 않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거의 뭐뭐하지 않는. 그래서 그 나무는 거의 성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During that time, 그 시간 동안에. Very old trees, 아주 오래된 나무들은 in particular, 특히 아주 오래된 나무들은 can offer, 제공할 수 있습니다. Clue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신호들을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About what the climate, 그 날씨가 무엇과 같았는지 long before, Measurement were recorded. 그러니까 측량이 기록되기 훨씬 더 이전에 날씨가 어땠었는지에 대해서 대한 어떤 힌트, 그러니까 단서를, 여기서는 단서라고 해석하시는 게 더 낫겠다. 단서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what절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에서 닫히고요. Long before 절도 여기서 닫힙니다. 그리고 전치사 about가 그것들을 포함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절 안에 절이 있는 건데 이 what절은 전치사 about의 목적절, 자, 의문사절이죠. 자, 24번. Near an honesty box. 자, 뭐예요? 뭐 정직 상자, 양심 상자 준비되겠어요. 양심 상자. 자, 양심 상자 근처에 in which people placed coffee fund contributions. 여기까지 전치사 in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전치사 in이 원래 뒤에 있어야 하는데 앞으로 지금 선취되어 와 있죠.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하고 선행사로서 honest box를 취하고 있네요. 사람들이 놓는, 두는 coffee fund contributions. 그러니까 커피 가격, 우리가 커피 값을 기부하는 그런 어떤, 여러분들 그 어디 가면 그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요만한 조그만 상자가 돈 내는 곳 앞에 있어요. 여기서 뭐 기부 상자 이렇게 써 있는데 뭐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커피 값을 여기다 내는 거예요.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커피 값을 기부하는 기부를 두었던 사람들이 커피값 기부를 두었던 그런 양심상자 근처에서 researchers, 연구가들은 at Newcastle University in the UK, 미국, 영국의 뉴카슬 대학에서 나온 그 연구가들은 alternatively, 대안적으로 대신에 displayed, 보여주었습니다. Images of eyes and of flowers. 등위 접속사 and가 전치사 of 그 두 개를 병렬 연결시키고 있죠. 그러니까 눈의 이미지하고 눈의 그림 그리고 꽃들의 그림을 자, displayed, 자, 보여주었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근처에다가 그 양심 박스가 이렇게 있으면 그 근처에다가 이미지를 하나 썼는데 하나는 사람 눈, 또 뭐 또 다른 곳에다가는 꽃의 이미지를 두었다는 얘기죠. 이렇게. 어떤 데는 이렇게, 어떤 데는 이렇게 두었다는 얘기예요. 자, each image, each는 언제나 단수 취급에서 단수명사 이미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each 다음에 단수명사, 이게 주어, was displayed. 각각의 그런 그림은 was displayed, 보여졌습니다. 수동태로 사용되었어요. For a week, 일주일 동안, at a time, 한 번에 일주일 동안.
During all the weeks, 자, 그 모든 주 동안에 which eyes, 눈이 were displayed, 보여주었던 수동태 사용되었죠. 그런 일주일 모든 그 주간 동안에 bigger contribution, 더욱더 많은 기여들이 were made, 이루어졌습니다. 수동태. Than 무엇보다도 during the weeks when flowers, 꽃들이 were displayed, 보여졌던 수동태로 사용됐죠. 여기도 보여졌던 그런 주 동안보다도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도 when도 관계부사예요. 선행사로서 앞에 있는 the weeks를 취하고 있으므로 해석하지 않겠죠. 자, over the 10 weeks of the study. 자, 그러니까 10주간에 거쳐서 그 연구에 10주간의 연구를 거쳐서 contributions 기여들은 during the eye weeks, 그러니까 눈이 보여졌던 그런 주간 동안의 기여는 were almost 거의 3배였습니다. 라는 얘기죠. 주격보 3배 더 높았습니다. Than those made 만들어진 것들보다도. 이 those가 가리키는 게 contributions를 가리킵니다. During the flowers weeks. 그러니까 꽃들의 이미지가 보여주었던 그런 주간 동안에 만들어진 그런 기여들보다도 3배 더 높았습니다. 라는 얘기. It was suggested, 그것은 암시되었습니다. 제안되었습니다. That the evolved psychology of cooperation. 자, 그러니까 진화된 그런 어떤 협동의 심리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다. 진화된 협동의 심리가 이게 주어 is highly sensitive 훨씬 더 민감하다라는 거. To subtle cues of being watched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감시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떤 미묘한 신호들에 훨씬 더 민감합니다라는 얘기. 라는 것이 암시됩니다. 이런 얘기고 that절은 여기서 닫힙니다. 자, it이 가주어고요. That절이 진주어절이 되겠네요. And 그리고 that the findings 그리고 그 결과들은 may have 가질 수도 있습니다. Implications 어떤 함축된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For how to provide. 자, how to 부정사, 의문사 to 부정사가 전치사 for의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명사적 용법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How to provide effective nudges. 그러니까 효과적인 어떤 권하는 것을 제공하는 방법에 대한 함축법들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이 toward socially beneficial outcomes. 사회적으로 이익이 되는 어떤 성과에 대한 그런 어떤 효율적인 권함, 넌지시 권하기로 했죠. nudge가 효율적인 어떤 권함을 provide 목적어예요. 제공하는 방법에 대한 implications, 함축이라는 얘기죠. 암시, 그런 암시를 한다라고 이 결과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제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that절 여기서 다 치고 등위 접속사 and가 요 that절 있었잖아요. 그리고 앞에 있는 that절 요 두 개를 병렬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that절 두 개가 전부 다 주어죠. 그래서 주어가 너무 기니까 뒤로 후치시켜 놓은 거예요. 가주어 쓰고. 자, 25번 그래프 문제죠. 자, 내용 간단하게 해석만 해보겠습니다. The above graph, 자, 위에 그래프는 shows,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smartphone average price in China and India between 2010 and 2015. 2010년과 2015년 사이에 중국과 인도의 핸드폰의 평균 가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것들은 compared, 자, 여기 컴마, ed 분사구문이에요. 그리고 그것들은 비교되었습니다. 이렇게 수동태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With the global smartphone average price during the same period. 동일한 시기 동안에 그 전 세계 핸드폰의 평균 가격과 비교되었습니다. The global smartphone average price, 전 세계 핸드폰 평균 가격은 decreased, 감소했습니다. From 2010 to 2015. 2010년부터 2015년까지 감소했다는 얘기죠. But still, 하지만 여전히 stayed the highest, 가장 높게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Among the three, 그 세 개 사이에는 이 세 개가 China하고 India하고 글로벌이겠네요. 이 세 개, 이 세 개다. 여하튼 가격은 여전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여전히 높습니다. 이게 주격보. The smartphone average price in China, 중국에서의 그 핸드폰 평균 가격은 dropped, 감소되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Between 2010 and 2013. 2010년과 2010년 사이에. The smartphone average price in India, 인디아에서의 그 핸드폰 평균 가격은 reached, 도달했습니다. Its peak, 그러니까 최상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최고가에 도착했어요. In 2011, 2011년에 아마 그 다음에 떨어진 모양이에요. From 2013, 2013년부터 China and India, 중국과 인디아는 took opposite path, 그러니까 반대의 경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With China's smartphone average price going down and India's going up. 자, with 분사구문 사용되고 있습니다. with 나오고 여기까지 목적어, 이게 분사가 나오고 있죠. 자, average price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여기 현재 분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with를 뭐뭐한 채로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중국의 핸드폰 평균 가격이 going down, 그러니까 감소된 채로, 그리고 인디아의 스마트폰 핸드폰 평균 가격이 뭐요? 올라간 채로. 지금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smartphone average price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뭐 반복되니까 빼버린 거죠.
The gap between the global smartphone average price and the smartphone average price in China 여기까지. Between A and B, 이게 A 연음이 B 이렇게 되겠죠. 전 세계의 핸드폰 평균 가격과 중국 내에서의 핸드폰 평균 가격의 그 차이는 was the smallest, 가장 적었습니다. 이 주격보 in 2015, 2015년에 이렇게 되겠죠. 자, 26번입니다. 내용 불일치 문제네요. 제임스 밴 더 지. 자, 제임스 밴 더 지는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수동태 상태였어요. On June 29th, 1886. 자, 그러니까 1886년 6월 29일에 태어났습니다. 어디에서? 매사추세츠 주 레녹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얘기죠. The second of six children. 자, 아홉 명의 아이들 중 두 번째인 제임스는, 이게 동격의 컴마예요. 주어가 되겠고, grew up, 성장을 했습니다. In a family of creative people, 창의적인 사람들의 가족들 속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자, at the age of 14, 자, 14살의 나이에 he received, 그는 수여받았습니다. His first, 받았습니다. 그 첫 번째 카메라를 받았고 and took hundreds of photographs of his family and town. 그의 가족과 마을에 수백 장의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등위 접속사 and가 took라는 동사, received라는 동사, 과거형 동사 두 개를 연결하고 있죠. By 1906, 1906년쯤에 he had moved, 그는 이사를 했습니다. To New York, 뉴욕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고, 그리고 was taking jobs, was taking, 그리고 잡았습니다. 직업을 잡았습니다. To support his growing family. 늘어나는 가족들을 supporting, 지지, 후원하기 위해서. 부사용법적 목적의 의미로 사용되고 자신만의 목적의 his growing family를 취하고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 and가 was란 동사, married라는 동사, moved라는 동사 세 개를 연결시키고 있죠. In 1907, 1907년에 he moved, 그는 이사를 했습니다. To Foetus, Virginia. 자, 버지니아 주의 포이투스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앞에 컴마 있으니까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he worked, 그는 일을 했습니다. In the dining room of the Hotel Chamberlain. 챔벌린 호텔의 그런 그 식당에서 일을 했습니다. During this time, 이 기간 동안에 he also, 그는 또한 일을 했습니다. As a photographer on a part-time basis. 그러니까 part-time basis 하면 시간제 좀으로 보시면 되겠죠. 시간제로 사진 기사로서 일을 했습니다.
He opened, 그는 열었습니다. His own studio in 1916. 1916년에 그는 자신의 스튜디오를 오픈을 열었습니다. World War First, 그러니까 1차 세계대전이 had begun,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many young soldiers, 많은 어린 병사들이 came, 왔습니다. To the studio, 그 스튜디오로 to have their pictures taken. 자, have가 오형식 사역동사 사용되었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지금 과거 분사가 사용되었죠. 목적어 관계가 수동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사진들이 찍히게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잘 봐두셔야 돼요. In 1969, 1969년에 the exhibition, 그 전시회는 양쪽에 컴마 보입니다. 동격의 컴마예요. Harlem on my mind라는 그 전시회는 brought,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에게 국제적인 어떤 관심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기서 brought는 by의 과거형이죠. 사형식 수여 동사고 간접 목적으로 him, 직접 목적으로 international recognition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전 세계에 주목을 받게 해줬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가 주목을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He died, 그는 죽었습니다. In 1983, 1983년에. 자, 27번과 28번은 실용문이죠. 자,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Summer Camp 2019, 2019년 summer camp, 여름 캠프가 되겠죠. This is a great opportunity. 자, 이번이 아주 대단한 기회입니다. 주격 보어죠. For developing social skills and creativity. 사회적인 기술들과 창의력을 발달시키는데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이런 얘기죠. Developing의 목적어들이 등위 접속사 and에서 두 개가 연결되어 있네요. Period and participation. 기간과 참여라는 뜻이죠. July 1st to 5th. 그러니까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8 to 12 years old. 8살부터 12살까지. Maximum 20 students per class. 그러니까 한 반당 최고 20명까지만 수용한다는 얘기죠. Programs, 프로그램들은 뭐가 있냐면 cooking, 요리하는 것도 있고 outdoor activities, 그러니까 야외 활동들이 있어요. 하이킹하고 래프팅하고 뭐 배 타는 거 있죠. 계곡에서. 그리고 캠핑, 야영하는 거. 자, 비용은 얼마 드냐면 보통 가격이 100달러예요. $100 per person. 한 사람당 100달러고 discounted 뭐 할인 가격이 90달러예요. 만약 if you register, 만약 당신이 등록을 한다면 by June 15, 6월 15일까지. 자, 이제 알림이 있어요. The programs, 그 프로그램들은 will run, 계속될 겁니다. Regardless of weather conditions. 그러니까 날씨의 조건과는 상관없이 운영이 될 겁니다. 여기서 run은 운영하다 좀 물어보시면 되겠죠. To sign up, 등록하기 위해서 email us. 자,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우리에게. At summer camp. 자, 여기 이쪽 이런 주소로. For more information, 정보가 더 필요하시다면 visit, 방문해 주세요. 우리 웹사이트를. 뭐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번도 마찬가지로 실용문이고 내용 불일치 문제네요. 자, Welcome to Grand Park Zoo. 자, Grand Park Zoo 동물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뜻이죠. 자, Grand Park Zoo, Grand Park 동물원은 offers, 제공을 합니다. 당신에게 간접 목적어 a chance, 기회를 제공합니다. offer가 사형식 수여 동사죠. To explore, 자, 탐험할 기회 되겠어요. 앞에 있는 chance를 수식하고 있으므로 형용사용법이에요. Explore the amazing animal kingdom. 아주 놀라운 동물 세계를 탐험할 explore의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시간 어떤가 봅시다. 자, 9시에 열고요. 365일. 자, 1년, 1년에 360, 매일매일 연다는 얘기죠. Close at 6 p.m. 그리고 6시에 문을 닫습니다. 자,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Madison Valley에 있답니다. 그리고 it takes 20 minutes by car from City Hall. 자, 시청에서 차로 약 한 20분 정도 걸린답니다. Admission, 자, 그 입장료를 얘기를 하겠죠. 어른은 12달러, 그리고 3살에서 15살은 4달러. 3배나 비싸네요, 어른은. Age 2 and under, 그러니까 2살 이하는 free, 공짜입니다. 라는 뜻이고. At the zoo, 자, 동물원에서 no pets allowed. 애완동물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동사 수동태로 사용된 거 봐두시고 You will find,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Wheelchair rentals and a first aid office. 그 휠체어를 대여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first aid office, 이거는 구급 상자, 그러니까 그 구급 뭐 의료 오피스에 있으니까 사무실 정도가 되겠네요. 등위 접속사 and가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하고 있죠. 목적어들을. We are currently, 우리는 최근에 accepting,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Bookings for guided tour. 가이드가 있는 그런 어떤 투어들을 우리가 부킹, 예약하는 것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Accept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부킹도 우리 받고 있어요. 이런 뜻이죠. For more information, 정보가 더 필요하시거나 or to make a booking, 예약을 하시기 위해서는 부사적용법이죠. To make가. Please visit, 자, 방문해 주세요. Our office, 우리의 사무실 방문해 주시거나 or call, 전화를 주세요. 이 번호로 이렇게 되겠네요.